구독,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뭐가?
이쪽은 여기 어떠세요?
지금은 괜찮아요.
괜찮으세요?
음. 여기 이제 상당히
여기요?
네. 꺼내는데 조금 통증이 있네. 구멍이 아니라 그 피멍 아니에요?
네, 안에 조금 피멍 드신 것 같아요. 신기하세요?
네.
<laughs>
이 정도로 심하진 않았어가지고.
남자친구는 많이 심하시죠?
음.
<laughs>
네.
남자친구분은 많이 불편하셨을 거예요.
맞아요.
그쵸?
항상 발쪽만 이제 건들면은 일어나요. 예민해서.
아, 그쵸. 왜냐면 너무 많이 말렸어요. 이불만 스쳐도 아마 막 짜릿짜릿 하셨을걸요?
응.
그래서 양말 못 신고 이러시는 분들도 되게 많았거든요.
그래서 365일 저 슬리퍼만 신어요.
아,
네. 아무리 추워도.
그러면 더 많이 망가지는데, 건조해서.
신나는
아무것도 안 돼가지고.
어,
아, 장난 아닌가 봐요.
장난 많아. 하루 종일.
어우, 완전 접혔는데 여기.
그래요?
<laughs> 아, 살짝 들었는데. 여기 언제 자르셨어요, 마지막으로?
어, 네.
몇 주 되셨어요? 어허허허.
오, 오, 와, 와, 와.
어디요? 여기 옆에요?
아니, 오른쪽.
여기요?
네.
발톱은 지금 여기가 박혀있는데. 여기 발톱이 완전 접힌 것 같은데요? 우선 최대한 좀 갈아내보고.
네.
이쪽에 수술하신 거죠? 이 부분. 여기도.
어, 네네.
네. 이쪽 사이드 먼저 좀 찾을게요.
어,
잠시만요. 자, 됐다. 여기 조금 잘라요.
네네.
이쪽도 많이 여기 눌려가지고 이만큼 찔리고 있었어요. 지금은 괜찮으시죠?
네, 지금은 괜찮아요.
조금 더 들어볼까요? 이제 뗄게요.
네네.
이쪽은 수술하신 거라서 피부랑 발톱이랑 조금 원래 발톱이랑 좀 다르게 됐어요. 그쵸?
아유, 너무 안 들어서 아픈 것 같아요.
여기요? <laughs> 여기 아까 찔렸던 거 다 꺼내냈어요? 그냥 안에 더 뭐가 있나 한번 살짝 긁어본 거예요.
네.
네, 이쪽은 끝.
다행히 이렇게 해서 안 아파.
살짝 들어볼게요. 끄트머리 어디 있는지.
아프나요?
<laughs> 오늘 이게 제일 불편할 거예요.
안 아파, 안 아파.
아우,
아니, 안 아파.
와우. 아니요, 살짝 들어서 끝 좀 찾을게요.
내가 잡아줄게. 내가 잡아줄게.
찾아요, 찾아요. 아니, 이게 다예요, 오늘. 이게 다예요. 어떠세요?
안 아파. 안 아프다.
이게 다인 것 같긴 해요.
안 아프다. 어, 안 아프다. 다행이다, 다행이다.
뭐 애기 아니야.
<laughs> 원래 고통은 나누는 거라 했어.
근데 여기는 그때 힘이 붙으셨는지 많이 못 잘라내셨네요. 그쵸?
예.
<laughs> 다행이에요. 다른 지점에 가신 손님은 거기 원장님한테 술을 드시고 한 2시간을 자르셨대요.
<laughs>
막 이러면서 너무 아프니까 쉬기를 빌려서 맨날 자르셨대요.
아, 아프다.
근데 고객님이랑 비슷하시거든요. 그분도. 선천적이고 딱 이런 형태에 보니까 그분 여기까지 다 잘라내셔가지고 요렇게 요만큼밖에 안 남아서 오셨더라고요. 사진 보니까.
어머.
그분 지금 한 3회차 하셨거든요.
네.
저 원장님한테 맨날 너무 행복하다고 <laughs> 그러신대요.
<laughs>
그래도 아까 연화제 많이 뿌려놔서 그런지 좀 말랑말랑해졌어요.
음,
네, 그래서 오늘 아까 들 때도 좀 그렇게 막 크게, 그죠?
예.
제가 아주 잔뜩 발라놨거든요. 너무 깊어요. 제 드릴 이만큼 다 들어가요, 비트가.
아,
깊어서.
어,
한 이쯤이 되게 아프셨을 텐데.
예.
그죠? 한 여기가 제일 깊은데 거의 여기까지 지금,
응.
와, 맨날 걸어다녔는데.
근데 이쪽은 저쪽 방금 못 파셔가지고 다행히 굳은 살이 저쪽보다 훨씬 없네요. <laughs> 좀 누를게요.
네.
거의 90도에서 45도 정도 더 들어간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이제 접히면 좀 덜 아파요. 직각으로 찌를 때가 제일 아프고요.
예.
살짝 거의 이제 그거 넘어서 니은자 되면 별로 통증을 안 느끼시더라고요. 이게 면으로 누르는 거니까.
음, 어.
아마 좀 그랬을 거예요. 그죠?
예, 그랬던 것 같아요.
네. 이쪽도 조금 들어볼게요. 이차. 발톱 들린다. 지금 여기 끝에 보이죠? 많이 여기 여기 여기. 근데 여기도 보라색인가? 발톱이 안에가? 많이 찌르고 계셔가지고. 조금 좀 아까처럼 좀 들어요.
끝, 끝.
아, 맞아.
어, 견딜만 하잖아. 어.
어,
산전수전 다 겪었잖아. 어, 그치, 그치.
진짜. 세네 세네 하는 거예요, 세네.
<laughs>
아, 무슨 수술을 그렇게 많이 하셨어요?
원래 운동을 했었다가 운동 그때는 내성발톱이 막 그렇게 심하진 않았는데 운동 그만두고 살이 찌니까 점점 심해지더라고요.
아, 아쉽게. 잠깐만요. 네, 연화제 조금 더 뿌릴게요. 이제 다 됐으니까. 오, 여기다.
와우.
와우. 자, 예쁜 여자친구분 보시고 저는 여기 조금 정리할게요.
<laughs>
와우, 잘하신다, 잘한다, 잘한다.
우와, 끝났다, 끝났다.
우와, 멍든 것 봐.
우와, 끝났다, 끝났다.
대박. 오늘 이걸 안 했으면 아마 잘하면서 무지하게 여기 빡빡 찔렀을 것 같아요. 안에 멍들었네요. 여기도 저쪽처럼. 잘하셨어요. 아우, 칭찬해요.
우와, 끝났다.
아우, 잘 참으셨어요. 이제 여기 좀 들렸어요. 이렇게 보면 요렇게. 여기 밑에도 보라색이에요. 저쪽처럼.
아,
하하하. 다 했어요.
잘 견뎌.
다 했어요. 우쭈쭈 우쭈쭈 해줘야겠네요. 잘 참으셔가지고. 그래도 잘 견디셔가지고 오늘. 지금 어떠세요? 여기 눌렀을 때? 위에서 누르면 좀 아프세요?
위에서 누르는 건 아직 좀 아픈데 옆에는 괜찮습니다.
옆에서는 어때요? 이제 괜찮으세요?
어, 다행이다.
여기?
여기는 위에서 눌러도 이제 안 아픕니다.
고생했어.
이제 네.
저 두 번째 발가락은
이거는 지금 좀 잘라내긴 했거든요?
네, 네,
여기 끝부분에 이렇게 문제성이 많아가지고 얘가 이렇게 원래도 말리는데 샥 이렇게 신발 신으면 이렇게 압박이 가가지고 더 말린 것도 있거든요.
네네.
근데 이번에는 우선 다 이렇게 정리해놓고 혹시 다음 달에 불편하시면 그때는 얘처럼 이렇게 붙여드릴게요.
네.
쬐끄만 거.
아, 지금은 안 아파요.
지금 어떠세요, 얘는? 괜찮으세요? 휘차. 이제 오늘부터는 비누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다 해놓으시고요.
이제 안 아프지?
이렇게 여기 깊잖아요.
네.
이렇게 칫솔질해서 조금 씻어주셔야 돼요. 여기 사이드도 원래 말리는 발톱이라서 이 사이사이를 좀 잘 씻어주셔야 되거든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시고 물로 깨끗하게 헹구시면 나오시면 드라이기로 바짝 말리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말린 상태에서 두 번, 얘는 두 번, 한 번, 한 번 전체적으로 다 해주셔야 돼요.
예, 알겠.
이렇게
내가 해줄게.
요렇게 해주시고 이거 바르고 그 위에다가 한 방울씩. 얘는 엄지만. 얘는 당겨 올릴 때 되게 통증 있거나 좀 불편할 수 있거든요. 근데 그것도 조금 완화시켜주고 그다음에 이렇게 펴는 거 조금 더 좋아질 거예요.
네. 네네.
그리고 말랑말랑하게 하는 역할을 하는 거거든요, 얘가.
네.
그리고 자르지 마시고 그냥 불편하시면 이거 드릴 테니까 앞에만 가르세요. 옆에 절대 사이드는 건드리지 마시고, 얘가 자라다가 제가 6주 잡아드릴 건데 그 사이에 막 이렇게 펴지는 속도보다 날개를 드는 것보다 앞으로 자라는 게 빠르면 뭐 요런 데 이렇게 찔리거든요.
아, 네네. 네.
그럼 불편해요. 그럼 그때는 6주를 기다리지 마시고 그 전에라도 일찍 오실 거예요.
아, 네네.
아셨죠?
내가 갈아줄게.
잘하셨어요. 고생하셨어요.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